안녕하세요. 압구정 탑부동산입니다. 최근 잠실 아파트가 평당 1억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토허제 재지정 이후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도 신고가가 나오면서 평당 1억을 돌파했습니다. 잠실엘스 전용 59제곱미터가 25억 5천만 원, 평당 1억 200만 원에 거래되면서 평당 1억을 돌파했고, 바로 뒤이어 잠실주공 5단지 전용 76제곱미터가 34억 7,700만 원, 평당가 1억 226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잠실주공 82제곱미터는 39억 7,500만 원에 팔리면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압구정 현대에서도 신고가 소식이 있는데요. 신현대 56평 114동 11층 매물이 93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평당 1억 6,600만 원 선입니다. 대통령 파면, 정권 교체 가능성, 그리고 토허제 재지정까지 부동산 시장의 악재가 이어지고 있지만 강남 재건축 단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은 듯한 모습입니다. 올해 6월 신현대 시공 선정이 예정된 만큼 잠시 숨고르기 이후 다시 활발한 거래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압구정 현대 5차 30평대에 63억 선부터 65억 선, 구현대 50평대에 87억부터 90억 선, 가장 빠르게 재건축 진행 중인 신현대 57평에 97억의 매물이 진행됩니다. 아직 고민 중인 매수 고객분들은 더 고민하지 마시고 압구정 탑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